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듀윌 투자자산운용사 핵심 요약특강 서른일곱 번째 시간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이어서 제삼 과목 제팔 장 거시경제 파트 같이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이자율 변동 요인 분석 관련돼서 이자율 변동의 기본적인 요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요인은 자금 수요와 자금 공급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경기와 금리는 어떤 관계가 있냐? 자, 일단 경기가 상승기에는 자, 기업의 생산활동 및 투자가 증가하면 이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금 수요가 증가되고 이에 따라서 금리가 올라간다. 그래서 돈을 많이 필요로 한다, 자금 수요가 증가한다라고 하면 금리는 상승하게 되고 자금에 대한 수요가 감소되면 금리는 하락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반대로 자, 경기 하락하면 자, 기업의 생산 및 투자가 감소되니까 대체적으로 자금 수요가 줄어들게 되겠고요. 이로 인해서 금리는 하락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금 수요의 요인과 자금 공급의 요인에 대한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 자금 수요가 증가하면 금리는 올라가게 되고, 자, 자금 공급 요인에 대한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경제성장 및 소득 증가, 소비 감소, 기업 내부 유보금, 그 다음에 통화 및 신용정책과 관련된 어, 부분들이 있다라고만 한번 뭐 가볍게 그냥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경기와 금리와의 관계. 자, 그다음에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상품의 구매력이 감소됩니다. 이때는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저희가 흔히 표현하죠. 자, 반대로 화폐 보유의 기회비용이 증가하는 측면에서는 이자율은 상승한다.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과 금리는 일단 양의 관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다음에 경제 외적 요인에 있어서는 자, 파업이 발생하게 되면 자, 정치와 사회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는 위험 프리미엄이 늘어나니까 금리는 올라가게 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자율 변화와 예측 방법은 장기 이자율 추세, 중기, 그 다음에 단기 이자율 예측 이렇게 어, 나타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이자율 추세는 경기 상황의 변화에 따라 영향 주고 있고, 자, 중기 이자율 예측은 기대 물가 상승률, 자, 기업의 자금 수요 변화, 통화 신용정책의 변화, 그리고 단기 이자율 예측은 계절적 자금 수요, 통화 수위, 그 다음에 채권 수급 상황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얘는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자금 수요와 자금 공급, 기대 인플레이션, 경제 외적 요인과 그 다음에 이자율, 금리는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살펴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경기 변동 국면과 이자율 어떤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은 경기가 확장 국면이 있고요. 수축 국면이 있습니다. 먼저 확장 국면에 있어서는 자, 기업의 매출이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네, 내부의 유보금이 증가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기업의 어, 자금이 많이 쌓이게 된다. 자, 그러면 외부 자금에 대한 수요가 감소됩니다. 굳이 돈 빌리지 않아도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 자금 수요가 감소하니까 이때는 이자율이 하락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기업의 투자와 생산을 이제 확장하려고 합니다. 더 많은 돈을 벌려드리기 위해서 투자와 생산을 늘리려고 하겠죠. 이때는 내부 자금의 비중이 점차 점차 줄어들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유보금들을 어, 꺼내 쓰다 보니까 자금 부족 현상이 생길 수 있겠죠. 이때는 반대로 외부 자금의 수요가 증가함으로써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자율이 다시 상승하는 구조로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 수축 국면에서는 자, 매출이 감소돼요. 그러면 자, 내부 유보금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이미 결정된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결국 돈이 필요합니다. 아, 따라서 외부 자금의 수요가 증가, 이에 따라서 이자율은 상승하게 되고, 그리고 기업의 투자 규모가 조정되고, 그 다음에 외부 자금 수요가 감소하면서 이자율은 하락하게 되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시경제 변수와 이자율의 변동에서는 물가와 이자율의 관계를 보시면 되겠는데, 대체적으로 그냥 물가가 오르면 기본적으로 금리는 올라가게 된다라는 게 기본 골자입니다. 자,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 경제 주체들의 미래 물가 상승을 높게 예상하면 일정한 실질금리 하에서 명목금리는 늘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는 피셔 방정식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목금리는 실질금리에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합쳐진 것이다 라고 해서 피셔 방식 보시면 되겠고요. 자, 특징 금리는 인플레이션을 후행하여 반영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해도 금리는 서서히 조정. 결론입니다. 일반적으로 물가와 금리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런 내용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통화량과 이자율. 어때요? 돈이 많이 풀렸다라고 한다면 시장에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줄어들 거니까 이때는 금리는 낮아지게 되고, 또 이렇게 통화량이 부족하게 되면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이때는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유동성 효과와 관련된 부분들은 통화량이 증가하면 화폐 공급이 확대되어 명목 이자율은 하락하게 된다. 어, 결국 단기적으로만 나타나는 효과고요. 자, 소득 효과는 이자율 하락으로 투자가 증가하면 국민소득이 늘어나요. 이에 따라 화폐 수요가 어, 늘어나서 명목 이자율이 다시 상승합니다. 따라서 어, 초기의 유동성 효과는 일부 상쇄된다. 자, 피셔 효과입니다. 자, 통화량 증가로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고 물가가 오르면 결국 명목 이자율도 상승한다. 그래서 명목 이자율에는 어, 기본적으로 어, 통화량 증가에 따른 기대 인플레이션이 어, 합쳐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장기적으로 명목 이자율 상승에 영향을 미친다. 결론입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통화량 확대가 명목 이자율은 하락시키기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통화량 증대가 기대 인플레이션을 높여서 결국 명목 이자율을 상승시킨다. 따라서 통화량과 명목 이자율은 장기적으로는 정의 관계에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경상수지와 이자율입니다. 경상수지 흑자, 외화벌이 많이 해왔다라는 거겠죠. 자, 외화가 국내로 유입돼서 어, 외화를 뭐로 바꿔요? 달러를 만약에 원화로 바꿉니다. 자, 그러면 국내 화폐 공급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때는 이자율은 떨어지게 되고요. 자, 경상수지가 흑자다. 외화벌이 많이 못했다. 자, 외화가 국외로 유출되면 국내 화폐 공급은 감소되니까 이때는 이자율은 어, 상승한다. 따라서 경상수지와 이자율은 음의 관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환율과 이자율입니다. 환율과 이자율. 어, 양쪽 다 안 보시고 한쪽만 봐도 됩니다. 아, 그래서 원화 절상일 때, 이때는 환율은 하락하고 원화가 강세일 때를 원화 절상이라고 합니다. 자, 단기적 영향에 있어서는 원화 표시 자산의 기대 수익률이 늘어나니까 자, 원화 자산의 수요는 늘어나게 되고, 자, 이때는 자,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되므로 반대로 금리는 떨어지게 되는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원화 자산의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어, 국내 금리는 하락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수출이 감소하고 그 다음에 경상수지가 악화됨으로써 외화벌이가 줄어들게 된다. 아, 따라서 해외 부문을 통한 어, 유출이 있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금리는 다시 상승하게 된다. 이렇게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반대 개념이니까 원화절하는 반대적이니까 원화 절상에 대한 부분들만 잘 정리해 주시면 어, 기본적으로 환율과 이자율의 관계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단기적 영향과 중장기적 영향을 구분해서 어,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원화 표시자산의 기대 수익률 늘어나면 일단 원화 자산의 수요가 증가함으로써 국내 금리는 하락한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출이 감소되고 경상수지가 악화됨으로써 해외 부문을 통한 어, 통화가 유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따라서 이때는 다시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화 유출은 결국 시중에 이제 풀린 돈들이 많이 없어졌다. 어, 그래서 돈이 필요하니까 이때는 금리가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관계. 자, 환율과 금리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며 단기적 효과, 중장기적 효과가 반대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경기 변동과 경기 예측 관련돼서 첫 번째로는 국민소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 기간 동안에 한 나라의 가계, 기업, 정부 등 경제 주체가 새로 생산한 재화와 어, 서비스의 가치를 합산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한 나라의 경제 수준과 국민생활 수준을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를 국민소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국민소득의 구성 및 평가는 재화와 서비스, 생산액과 부가가치 어, 두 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국민소득의 측정 방식은 생산국민소득과 분배국민소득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음, 이걸 가지고 뭐 디테일하게 뭐 문제를 내거나 이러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 주요 경제 변수 중에는 국민소득이 있고 국민소득의 개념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꼭 다 읽어보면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인지하실 수 있고, 자, 그다음에 국민소득의 주요 지표는 별표치고 그래도 암기하셔야 돼요. 국내 총생산과 국민 총생산의 어, 차이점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생산자가 생산한 최종 부가가치 합계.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국내 총생산입니다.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생산자, 외국인 포함 모든 생산자가 생산한 최종 부가가치 합계를 국내 총생산 지디피. 자, 그 다음에 지엔아이가 있습니다. 자, 국내 총생산과 국외 순수출, 어, 국외 순수치, 어, 요소소득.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 있는 국민들의 어, 소득까지도 모두 다 합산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외거래 발생하는 순소득을 반영해서 국민의 실제 소득을 측정하는 것을 국민 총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총생산과 국민 총소득의 차이점 개념 정도는 꼭 암기해 주실 필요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고려 상황들은 그냥 참고. 음, 중요한 건 지디피와 지엔아이의 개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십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주요 경제 변수로 옳은 것은, 이렇게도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한 나라의 국민이 생산활동에 참여한 대가로 받은 소득의 합계로서 한 나라의 국민, 그 다음에 해외로부터 국민이 받은 소득은 포함되고 국내 총생산 중에서 외국인에게 지급된 소득은 제외된다. 오로지 국민만을 위한 소득의 합계니까 뭐로 봐야 돼요? 국민 총소득으로 봐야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이렇게 개념 묻는 문제도 항상 뭐 꼭 이렇게 어려운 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단순한 형태의 문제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출제되니까 꼭 너무 깊은 내용보다는 개념 중심의 학습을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또 쉬운 문제들도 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자, 다음은 어디로 넘어가냐? 고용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용. 자, 고용. 고용에서는 일단 뭐 실업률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경제활동 참가율 계산하는 거, 이런 게 좀 중요합니다. 자, 일단 고용, 경제활동 인구, 비경제활동 인구, 경제활동 참가율. 자, 일단은 자, 생산활동 가능 인구는 군인과 재소자를 제외한 만 십오 세 이상의 인구, 생산 연령 인구 또는 근로 연령 인구라고도 부른다. 자, 다음은 경제활동 인구입니다. 자, 일할 능력과 취업 의사를 모두 가진 사람, 취업자와 실업자로 구분되고 있다. 자, 취업자는 조사 대상 주간 매월 십오 일 포함해서 수입을 목적으로 한 시간 이상 근로하면 모두 취업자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업자는 조사 대상 주간에 수입을 있는 일을 하지 않았고 지난 사 주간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을 하지 않은 사람, 이때는 실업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따라서 자, 실업자는 경제활동 인구에서 취업자를 뺀 걸 실업자라 그래요. 경제활동 인구에서 취업자를 차감하면 얘가 실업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비경제활동 인구는 자, 경제활동 인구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 자, 일할 능력은 있는데 취업 의사가 없는 사람, 가정주부, 학생, 고령자.
어, 그 다음에 구직 단념자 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생산활동에 가능한 인구 중 경제활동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그래서 취업자와 실업자의 합을 생산 가능, 어, 생산활동 가능 인구로 나눠서 곱하기 백 하게 되면 경제활동 참가율이고요. 자, 실업률은 일단 실업자 나누기 경제활동 인구로 계산할 수 있고, 실업자의 경우는 결제, 어, 경제활동 인구 빼기 취업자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관련돼서 이십 번 문제 볼게요. 자, 취업자 수 이십 명, 경제활동 인구 삼십 명, 생산활동 가능 인구는 사십 명일 때, 어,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은 각각 몇 퍼센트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실업률은 어떻게 계산한다? 실업자를 경제활동 가능 인구로 나눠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업자는, 여기에서 실업자는 몇 명일까요? 경제활동 인구 삼십 명인데 취업자 수가 이십 명이니까 실업자는 열 명으로 볼 수 있겠네요. 자, 얘를 경제활동 인구 삼십 명으로 나눠주게 되면 몇 프로? 삼십삼 퍼센트. 그러면 정답은 일단 이 번이 일단 답이긴 하겠네요. 자, 경제활동 참가율은 경, 어, 경제활동 인구가 전체 삼십 명 중에 생산활동 가능 인구가 사십 명이었잖아요. 계산하게 되면 칠십오 퍼센트. 정답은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또 뒤로 넘어가서 우리 살펴볼 것은 경기 물가지수 및 통화 관련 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기지수, 그 다음에 물가지수 이렇게 있네요. 일단 경기지수는 선행종합지수, 동행종합지수, 후행종합지수. 가끔 이런 거 나올 때 있어요. 뭐 선행종합지수, 지표와 거리가 먼 것을 골라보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다 꼼꼼하게 외우지 마시고 개인적으로는 어, 셋 중에 하나를 좀 잘 외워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어, 선행종합지수, 후행종합지수 요 정도 수준에서 일단은 좀 봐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가끔 나옵니다. 가끔 저도 어, 시험을 꽤 많이 보긴 했지만 가끔 이런 경기지수를 묻는 어, 문제들이 종종 나오기도 하니까요. 일단 선행종합지수, 동행종합지수, 후행종합지수에 해당되는 각각의 내용들을 조금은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물가지수는 자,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지수, 어, 지디피 디플레이터 관련된 개념 정도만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소비자 물가지수, 가계 주요 소비 지출 대상의 최종 소비재와 어, 서비스 가격 변동을 예측한다. 뭐 생산자 물가지수, 자, 국내 시장에서 첫 번째로 거래 단계에서 기업 간에 거래되는 상품의 가격 변동을 측정한다. 자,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명목 지디피 나누기 실질 지디피, 국민 경제 전체 물가 압력을 측정하는 거다라는 내용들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통화량입니다. 통화량도 개념 정도만. 자, 실물거래 시 자금거래가 반드시 수반되므로 자금거래 수단인 통화량의 변화는 경제적으로 중요한 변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통화량의 변화는 단기적으로는 실물 부분에, 장기적으로는 시차를 두고 물가 변화에 파급력을 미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통속도는, 자, 유통속도는 명목 지디피를 통화량으로 나눈 값이다. 자, 일정 기간 동안의 통화가 얼마나 자주 경제 내에서 회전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다. 그래서 명목 지디피 나누기 통화량이 유통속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유통속도는 자금의 어, 흐름속도 반영, 일정 기간 동안의 통화량을 얼마나 거래를 뒷받침했는지 보여준다. 사후적으로만 추정 가능하다라는 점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경기 변화나 인플레이션 압력을 예측하는 데는 한계가 존재하고 있다 라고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금리입니다. 자, 금리는 뭐 이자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자본의 한계 수익률, 현재 소득과 미래 소득의 교환 비율, 장기 성장률, 그다음에 자금시장의 수급 상황 등 다양한 경제적 의미를 갖지만 어, 실제로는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리의 기간 구조는 그냥 한번 좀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그냥 기간 구조는 어, 단기 금리와 장기 금리의 일정 부분 차이, 그다음에 선진국에서는 이를 통해서 미래의 인플레이션 예측에도 활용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순환의 의미와 관련된 지표입니다. 그래서 어, 정의를 한번 보시게 되면 경기순환이란 경기의 확장 국면과 수축 국면이 반복되는 현상을 의미한다. 그래서 순환주기는 정점에서 저점에서 다시 이제 정점을 거쳐 다시 저점까지의 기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상승했다가 정점 찍고 다시 하락하는 이런 과정들이 어, 순환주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확장 국면과 수축 국면이 반복되는 거다. 자, 그러면 왜 발생하냐? 자, 경기순환은 실물 요인과 금융 요인 변화가 어, 경제 전체로 파급하면서 발생했다. 그래서 항상 경기가 좋은 건 아니죠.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 이것을 실물 요인과 뭐 금융 요인으로 구분하면 뭐 원유 가격이 변동하고 해외 경기 변화, 기업의 투자 심리 변화 등을 어, 얘는 심리 요인이고, 아, 실물 요인이고요. 자, 금융 요인은 통화량 변화, 금리 변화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아, 따라서 경기 변동의 파급 경로와 형태는 요인과 경제 구조에 따라 달라진다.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한국의 경기순환 특징은 일단은 뭐 교재에 있는 내용이니까 그냥 가볍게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한국 경제는 장기 성장 추세선을 중심으로 경기 기복이 나타나는 성장순환 형태를 어, 보여주고 있고, 단기 추세보다는 둔화되는 현상을 자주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돼서 이십이 번 문제. 자, 경기 변동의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계절적 요인과 순환 요인과 불규칙 요인 세 가지가 있고요. 실물 요인은 경기 변동의 요인으로 보지는 않는다라는 거 해설 통해서 내용 가볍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단순한 문제도 자주 출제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 예측 방법입니다. 자, 경기 지표에 의한 예측이 있어요. 그래서 자, 경기 확산지수 디아이, 경기 종합지수 씨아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자, 뒤에 가면 설문조사에 의한 경기 예측이라고 해서 비에스아이 지수, 그 다음에 씨에스아이 지수에 대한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경기 확산 지수. 자, 경제 특정 부분에서 발생된 경기 동향 요인이 다른 부분으로 자, 확산, 파급되는 과정을 파악하기 위한 것이다. 자, 일단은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는 측정하지 않는다. 별표 치고 외워주세요. 디아이 지수는 어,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는 측정하지 않고 경기 변동의 방향과 전환점을 식별하는 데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디아이 지수는 오십 퍼센트가 기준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상승 국면, 오십 퍼센트 이하면 하강 국면으로 파악한다. 자, 일단은 기준은 오십이에요. 기준. 뒤에 가면 이제 백짜리도 있으니까 기준은 오십, 디아이는 기준이 오십. 자, 경기 종합지수입니다. 경기에 민감한 지표들에 대해서 선정하여 각 지표의 움직임을 자, 통계적으로 종합한 지수의 형태다. 자, 전월 대비 변화율이 플러스면 상승, 어, 마이너스면 경기 하강을 나타낸다. 어, 체크해 주시고, 자, 증감률의 크기는 경기 변동의 진폭을 반영하며 변화 방향뿐만 아니라 속도도 분석 가능하다. 자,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는 측정하지 않아요. 디아이, 씨아이는 자, 증감률의 크기는 변동, 어, 그 경기 변동의 진폭을 반영하며 변화 방향뿐만 아니라 속도 분석도 가능하다. 어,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국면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선행, 동행, 후행 지수로 구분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전월 대비 변화율이 플러스면 경기 상승, 마이너스면 경기 하강을 나타낸다. 그래서 경기 확산 지수는 일단 오십 퍼센트 기준, 경기 종합지수는 전월 대비 플러스면 일단, 어, 경기 상승, 마이너스면 경기 하강을 나타낸다. 자, 지난달에 경기 확산 지수가 팔십 퍼센트였고 이번 달에 오십 퍼센트가 됐다면 올바른 경기 분석은, 자, 일단은 오십 퍼센트의 기준은 전환점입니다. 얘보다 높으면, 어, 일단 상승 국면, 얘보다 낮으면 하락 국면. 어, 따라서 일단 경기가 전환점을 맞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팔십에서 뭐 팔십에서 오십이 됐다라고 해서 뭐 하락했다, 어, 이런 측면이 아니라 일단 전환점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설문조사에 의한 경기 예측입니다. 기업 경기 실사 지수, 어, 그 다음에 자, 소비자 태도 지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기업의 활동 및 경기 동향에 대한 기업가의 판단, 그 다음에 전망 계획을 조사해서 분석한다. 자, 일단 조사 항목은 업체의 채산성 등 기업의 활동 주요 항목의 전기 대비 변화의 방향을 측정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증가를 예상한 업체의 비율과 감소를 예상한 업체의 비율을 일단 합해줍니다. 뭐 감소는 일단 마이너스니까 엑스 마이너스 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백. 자, 계산하면 일단 백이 기준입니다. 자, 백보다 일단 비에스, 비에스아이 지수가 크다. 경기 확장, 백보다 작다. 경기 수축으로 판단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소비자 태도 지수는 소비자 경기 전망 및 태도를 조사한다. 어, 특히 경기 수축기의 기업 경기 실사 지수보다 일정 기간 선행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건 별표치고 숙지. 우리나라에서 주요 사용하는 소비자 태도 지수는 소비자 동향 지수이다. 이것도 그냥 체크. 자, 해석은 백 기준입니다. 자, 백 기준으로 일단은 뭐 백보다 크다. 씨에스아이 지수가 어, 백보다 크다. 경기 확장. 그 다음에 백보다 작으면 경기 수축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제 응답자 중 장래 경기를 낙관적으로 보는 기업의 수가 이십오 개, 비관적으로 보는 기업의 수가 칠십오 개.
이 둘을 합쳐서 어, 전체 백으로 더해주게 되면 일단 답은 오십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비에스아이 지수는 오십이면 일단 백이 기준이었잖아요. 백이 기준인데 오십이 나오니까 일단은 뭐로 보겠다? 수축 국면으로 보겠다. 정답은 이 번으로 체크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어디로 가냐? 이십삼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경기지표에 의한 경기 예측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설명으로만 묶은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경기 종합지수가 백 이상이면 경기 상승을 의미한다. 전월 대비 플러스면 상승, 전월 대비 마이너스면 하강, 기역은 틀렸고요. 자, 니은. 자, 경기 종합지수는 경기 변동의 진폭이나 속도를 측정할 수 있다가 맞고요. 그 다음에 디아이 지수가 경기 변동이나 속도를 측정할 수 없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경기 확산 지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경기 종합지수에 대한 설명 아니니까 틀렸고요. 자, 세 번째, 경기 확산 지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경기는 상승 국면에 있음을 의미한다. 자, 일단은 디아이 지수는 오십 퍼센트가 일단은 기준이었어요. 그리고 전환점이다라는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보다 높아요. 일단은 확장 국면, 아, 상승 국면, 어, 낮아지면 수축 국면, 하락 국면이라고 보시겠고요. 경기 확산 지수는 경기 변동의 변화와 그 다음에 전환점을 식별하기 위한 지표이다. 아, 그래서 진폭이나 속도는 측정할 수 없고 진폭이나 속도는 경기 종합지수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 아, 따라서 정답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삼 과목 팔 장 학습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